이게 어제 그 노래잖아.
오늘 이 시위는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신 거예요?
공부하다 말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 나왔습니다. <laughs> 샤이니 응원봉과 <laughs> 쇼팅스타와 뉴진스 응원봉 빙티봉입니다. 샤이니와 뉴진스 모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당연히 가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결이 없으면 죽음뿐이다. 탄핵 당하기 전에 탄핵하자!
어, 특별히 이십, 삼십 대 청년들, 특히 이제 여성 청년들의 엠지 그 케이팝을 통한 소위 이제 신민중가요라고 하는 노래를 하고 또 응원봉을 들고 하는 이런 집회 광경을 보면서 오히려 더 시대에 맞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더 평화적인 이 집회, 또 집회가 경직되지 않고 모두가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집회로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더 필요로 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됐습니다.
이재명을! 아씨, 웃기지 마봐.
국내산이든 그냥 다 비싸거든요.
제가 이 탄핵을 반대하는 이유는 탄핵을 그 주도하는 세력 자체의 의도가 굉장히 불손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야기하는 어떤 근거들이 굉장히 희박해요. 그리고 본인이 집권하고 있는 상태에서 본인이 내란을 그 획책한다는 것 자체가 논리상 맞질 않거든요.
아, 윤석열 대통령이 도저히 국가를 운영할 수 없으니까 계엄령을 선포한 건데, 그리고 또 해산을 하라, 하라고 그래서 바로 해산을 했고, 범죄 혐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 나라는 엄청난 나락으로 떠, 추락을 할 건데, 그러한 것을 어, 우리가 그냥 보고 있을 수만은 없고, 탄핵은 절대 인정이 되어서 안 됩니다. 탄핵은 안 되고, 또 대통령은 당연히 계엄 선포권이 있기 때문에 탄핵은 부당하다고 보여집니다.
어, 솔직히 탄핵 되기를 바랬는데 돼서 너무 기뻤어요.
엄마랑 저랑 같이 나왔어요. 되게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.
원하던 결과가 나왔어요?
네.
우리가 힘쓴 만큼 결과는 좋았는데 한 가지 아쉬움이 있는 거는 우리 국힘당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. 해체해야 된다는 걸 확실하게 느낍니다.
그래서 지금 모르겠어요. 좀 감격스러워서 지금 무슨 말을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이 년 동안 묵혀있던 게 그냥 싹 내려가는 기분인 것 같아요. 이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후의 일도 더 집중해서 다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